안녕하세요, 쿠피디입니다. 오늘은 갤럭시워치6 클래식 사전예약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의 언팩 행사에서 기대 이상의 제품들을 보여주더니 바로 오늘부터 갤럭시워치6 사전예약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에 워치 5와는 다르게 갤럭시워치6 프로가 아닌 클래식으로 변경되어서 다시금 베젤을 돌리는 기분이 돌아왔습니다. 어떤 분들은 갤럭시 스마트워치 6이라고도 불리시지만 전작인 워치 5와 차별점이 꽤 많기에 충분히 지금 옮겨가셔도 좋지 않은 생각이 드네요. 이번 제품의 크기는 갤럭시워치6 클래식 43mm와 47mm입니다. 우리가 갤럭시워치6 사전예약 기다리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바로 이때에만 가능한 갤럭시워치6 클래식 가격 혜택 때문에 그런데요. 바로 만나보세요. 이번 스펙은 확실히 워치 5보다 차이점이 분명합니다. 삼성 갤럭시 스마트워치 6이라고도 불리우는 클래식은 43mm와 47mm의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 디스플레이 크기는 워치 6과 같은데 베젤로 인하여 차이가 나네요. 일단 갤럭시워치6 클래식 43mm의 경우 블루투스와 LTE 버전의 차이로 인하여 SM-R950N과 SM-R955N으로 분명히 나뉘어집니다. 또한 갤럭시워치6 클래식 47mm의 경우에는 마찬가지 차이로 SM-R960N과 SM-R965N으로 분명히 구분이 됩니다. 하나 아쉬운 것은 워치 5의 경우는 소재가 티타늄이라 튼튼해 보이는 반면 이번 갤럭시워치6 프로라고 불리우는 클래식은 스테인리스 스틸로 바뀌었습니다. 물론 티타늄 소재에 대해서는 호불호도 있기에 아직은 조금 더 다른 분들의 후기를 들어보아야겠습니다. 일단 갤럭시 스마트워치6 색상은 블랙과 실버 두 가지입니다. 이번 갤럭시워치6 사전예약 스펙에서 확인해보면 엑시노스 W930의 워치 5보다 메모리도 0.5GB가 늘어난 2기가입니다. 실제로 사용기를 보면 워치 5보다 더 빠릿빠릿하게 움직여서 보는 이로 하여금 갤럭시워치6 클래식 가격이 아깝지 않게 합니다. 이제는 갤럭시 스마트워치 6은 건강과 운동 기능의 끝을 향해 달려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갤럭시 스마트워치 사전 예약에서 갤럭시워치6 클래식 가격은 어떠한 혜택이 있을까요? 항상 삼성과 애플 사전 예약은 우리를 즐겁게 합니다. 특히나 지금처럼 갤럭시워치6 클래식 가격 혜택과 더불어 사은품까지 있다면 더 바랄 것이 없지요. 항상 빠르게 품절이 일어나는 삼성 기기이다 보니 기다렸던 분들은 빠르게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더 좋은 곳이 있으면 빠르게 수정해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위 영상에 나온 갤럭시워치6 사전 예약의 알뜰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영상 시청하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